네, 안녕하세요. 송이TV의 송입니다. 네, 오늘은 그 화면 없이 촬영할 거고요. 네, 오늘은 그거 트림 알죠? 트림. 트림 일부러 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트림 하는 걸 하겠습니다. 트림 1단계, 2단계, 3단계를 알려드리고요. 그 다음에는 4단계, 5단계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트림은 총 10단계가 있어요. 하는 데가 10단계가 있거든요. 비트박스는 4번, 그 다음에 8번, 그 다음에 16비트, 그냥 이렇게 하는 건데, 일단은 트림을 알려드리게 하는 겁니다. 비트박스 알려고 기대하지 마세요. 그냥 비트박스 하는 거라고 유튜브 치세요. 네, 제 지금은, 그거 트림을 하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. 트림 1단계, 2단계, 3단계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은 그거 일단 첫 번째. 자, 1단계 했듯이 했습니다. 자, 2단계. 자, 이렇게 계속. 자, 2단계고요. 3단계. 3단계가 조금은 여러분한테 체할 수가 있는데, 2단계도 만만치가 않아요. 3단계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했는데요. 여러분들은 2단계를 할 수 있어도 3단계를 할 수 있는지 일단은 구독과 좋아요, 그 다음에 댓글을 달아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4단계를 미리 알고 싶으면은 댓글에 알고 싶다고 치고, 일단은 4번을 일단 4번째는 조금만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, 아닌데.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계속 계속 반복하는 건데요. 여러분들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송이TV는 이만 마치겠습니다. 근데 비트박스 알려달라고요? 아니에요. 비트박스 저 못해요. 아, 일단은 비트박스 4박자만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자, 이제 송이TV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